규칙에 따라 원 그리기. 원의 중심이 모두 같고 반지름이 일정하게 늘어나는 규칙입니다. 규칙에 따라 원 그리기. 원의 중심이 반지름만큼 이동하고 반지름이 모두 같은 규칙입니다. 규칙에 따라 원을 그릴 때에는 원의 중심과 반지름, 지름의 변화를 잘 생각해 봅시다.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어떤 규칙이 있는지 찾아 알맞은 말에 연표하시오. 원의 중심을 옮기지 않고 원의 반지름이 한 칸씩 늘어나는 규칙입니다. 규칙에 따라 원을 두 개 더 그려보시오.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어떤 규칙이 있는지 찾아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 원의 중심이 오른쪽으로 한 칸씩 옮겨가고 원의 반지름이 한 칸씩 늘어나는 규칙입니다. 규칙에 따라 원을 한 개 더 그려보시오. 원의 중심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고, 지금 여기 하나, 둘, 세 칸이었던 게 하나, 둘, 셋, 네 칸, 네 칸, 네 칸 이렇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주어진 모양을 그리기 위하여 컴파스의 침을 꽂아야 할 점을 모두 찾아 쓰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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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을 거니까 점 니은, 점, 니은, 점. 주어진 모양과 똑같이 그려보시오. 주어진 모양을 그리기 위하여 컴퍼스의 침을 꽂아야 할 곳을 모눈종이에 모두 표시하시오. 그래서 이렇게 싹 하고 요거 해서 싹 요거 해서 싹 이렇게 주어진 모양과 똑같이 그려보시오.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다르게 하여 그림 모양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중심은 다른데 반지름은 같아서 안 되고, 중심이 다르고 반지름도 다르네. 여기 중심이 다르지만 반지름이 같아서 안 돼. 규칙에 따라 원을 한 개 더 그려보시오. 둘, 셋. 하나, 둘, 셋, 넷. 기본 문제. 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한 원에서 원의 중심은 한 개입니다. 한 원에서 반지름은 모두 같습니다. 한 원에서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입니다. 원 안에 그을 수 있는 선분 중 가장 긴 선분은 지름이지, 지름입니다. 다음 중 가장 큰 원은 어느 것입니까? 가장 큰 원, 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원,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면 지름은 사 센티미터, 지름이 육 센티미터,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 지름이 십 센티미터, 지름이 사 센티미터. 이 번이네. 원의 중심을 찾아 쓰시오. 점, 니은. 컴퍼스를 이용하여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원을 그리려면 원 컴퍼스의 침과 연필 심 사이는 사이를 몇 센티미터만큼 벌려야 합니까? 십 센티미터.
큰 원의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라면 작은 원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큰 원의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다. 그러면 작은 원, 그리고 이건 십 센티미터라는 거예요. 작은 원의 반지름은 요걸 오 센티미터. 정사각형 안에 가장 큰 원을 그렸습니다. 정사각형의 내변의 길이의 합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칠 센티미터, 이건 칠 센티미터고 내변의 길이의 합이니까 십사 곱하기 네 개니까 사, 사, 십일, 사, 일, 사, 사, 오십육 센티미터. 구멍이 뚫린 종이를 사용하여 원을 그리려고 합니다. 누름못이 꽂힌 곳을 원의 중심으로 하여 가장 작은 원을 그리려면 연필심을 어느 쪽에 꽂아야 하는지 기호를 쓰시오. 음. 선분의 길이를 재어 네모 안에 쓰시오. 네, 원 안에서 지름과 반지름은 같습니다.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입니다. 반지름 지름이. 아, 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어느 것입니까? 한 원에서 지름은 반지름의 두 배입니다. 한 원에서 지름의 길이는 모두 같습니다. 한 원에서 지름은 셀 수 없이 많이 그을 수 있습니다. 원에 그을 수 있는 선분 중에서 가장 긴 선분은 no, 원의 지름입니다. 원의 중심과 원의 한 점을 이은 선분을 원의 반지름이라고 합니다.
가장 큰 원의 지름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같겠네. 반지름이 같이 칠, 이십일 센티미터이고. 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점 이응을 원의 무엇이라고 합니까? 원의 중심. 선분 이응 디귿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이응 디귿은 오 센티미터. 원의 주어진 원과 크기가 같은 못해. 주어진 모양을 그리기 위하여 컴퍼스에 침을 꽂아야 할 곳을 모두 표시해 보세요. 여기, 여기 딱 컴퍼스 찍으면 여기 이렇게 된다. 여기 컴퍼스 찍으면 이 원이 된다. 여기 컴퍼스 찍으면 여기 된다. 이렇게. 큰 원의 지름이 삼십육 센티미터라면 작은 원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하나, 둘, 셋, 넷. 삼십육 나누기 사는 구, 삼십육, 구 센티미터. 팔십구 페이지.